우리나라 최초로 아이오닉 식스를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진 되네요. 네. 어우, 주행 감각 좋구만요. 네. 두 차를 살펴봐야 되는데요. 지금 두 차를 한꺼번에 살펴볼 수 없으니까 우선 아이오닉 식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람들이 이렇게 많을 수가 있어요. 지금 전 세계의 언론들이 몰려들어서 한국의 새로운 자동차 어떻게 생겼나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저쪽으로 넘어가서 N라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이오닉 식스 N라인이 있습니다. N라인, 와, 실물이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진으로 보셔서 아마 많은 분들이 아, 내 눈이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실물을 보면 아, 요거라면 괜찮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사진에서 우리가 정말 이상하게 봤던 건 보닛보다 헤드램프가 너무 아래에 있었어. 이게 각도에 따라서 어떤 각도에서 보면 보닛보다 헤드램프가 너무 아래에 있어서 아주 괴상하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지금 봤을 때는 기존보다 훨씬 예쁘게 디알엘의 위치도 적절한 위치로 보여져요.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보닛이 굉장히 길고 헤드램프를 넘어서까지 캐릭터 라인이 넘어가는 부분, 이 부분도 굉장히 멋지게 보이고요. 우리가 소나타에서 봤을 때 그 날렵한 느낌, 그런 것들을 잘 살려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은 페이스리프트인데도 불구하고 일반적으로 페이스리프트는 램프만 바꾸거나 펜더만 바꾸거나 하게 되는데 이 아이오닉 식스는 보닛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을 바꿔놨네요. <laughs> 이게 한국말이 안 들리고 전 세계 언어가 다 들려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보닛 라인이 쭉 이어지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까지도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렇게 이어져서 차 보닛이 정말 긴 것처럼 느껴지게 하고 있어요. 기존 아이오닉 식스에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은 코가 너무 짧다는 거였습니다. 그랬죠? 왜냐면 aerodynamic을 강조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공기역학 때문에 차를 둥글둥글하게 만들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물방울하고 가까울수록 공기역학 성능이 좋아지기 때문에 물방울처럼 앞을 둥글릴 수밖에 없었는데, 조금 전에 사이먼 로스비하고 얘기했을 때 어, 요렇게 해도 공기역학에 지장이 없게 공기역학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기가 이걸 굉장히 길게 하면서도 공기역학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디테일을 놓고 보면 굉장히 많은 곳에 공을 들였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일단 디알엘이 그냥 요 평면으로 붙이게 되면 굉장히 밋밋했을 텐데 요걸 이렇게 해서 깎았습니다. 그래서 디알엘이 정면을 향하게 하고요. 그리고 앞쪽에 있는 범퍼를 좀 더 세련되게 이렇게 깎았어요. 이걸 만약에 조금 더 깎았다면 더 멋있었을 것 같긴 한데, 그런데 공기역학 성능을 고려하다 보니까 약간만 깎은 그런 것들이 나쁘진 않습니다. 굉장히 예뻐요. 이게 지금 빨간색이어서 그렇고 매트 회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 되면은 아마도 이거보다 조금 더 날카롭게 보일 걸로 예상되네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볼록하게 나온 부분, 아, 볼록하게 볼록하게, 요게 아이오닉 식스에서 굉장히 약점같이 느껴졌었는데 이젠 더 이상 약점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굉장히 예쁘게 잘 뽑아냈네요. 디알엘이 낮아지고 헤드램프도 낮아지면서 차체가 더 낮아지고 더 날렵한 디자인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다이내믹 픽셀 램프, 픽셀 라이트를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픽셀 라이트도 잘 어울립니다. 이런, 제가 이런 말을 하게 될 줄 몰랐지만 멋있어요. 기존의 램프가 이만했잖아요. 기존의 램프 이만했는데 이 램프가 크면 클수록 더 구형같이 느껴집니다. 얇으면 얇을수록 더 신형처럼 느껴져서 굉장히 최신의 자동차로 보여지는 그런 효과를 주고 있고요. 여기 헤드램프도 분리식으로, 그리고 헤드램프를 최대한 가릴수록 더 최신차로 느껴지기 때문에 요즘 유행대로 헤드램프를 이렇게 낮게 가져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그릴이 있는데, 그런데 이건 조금 의외입니다. 만약에 액티브 셔터 그릴을 요 바깥쪽까지 딱 붙였으면 공기역학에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액티브 셔터 그릴이 안쪽에 있어요. 너무 멀어서 아, 요거 공기역학이 과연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살짝 들기도 하네요. 지금 아이오닉 식스의 N은 아니고요, N 라인인데, 아, N이 나왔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N은 지금 티저로 뒷모양이 살짝 공개됐는데 그런 식의 N이 나왔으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N 라인으로서도 오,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앞부분에 이런 것들 알엔 이십이에서 봤던 것 같이, 그리고 소나타에서 봤던 것 같이 이런 식의 현대 디자인의 어떤 특성처럼 보여주고 있어요. 현대가 요즘 굉장히 스포티한 디자인을 잘하고 있고 그런 것들 너무 고맙게 생각되기도 하네요. 그리고 앞부분은 이렇게 두 번 당겨서 한 번에 딱 열 수 있도록 만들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진 않고요. 이렇게 젖혀서 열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뭐야? 깜짝이야. 이게 왜 이렇게 낮죠?
이게 사륜이다.
<laughs> 일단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낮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현대는 지금 앞부분에 기존에 있었던 자동차에도 이 powertrain을 바꿔서 바로 전동화를 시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powertrain을 갖고 있어요. 전동화 powertrain을 그러니까 엔진룸에 맞도록 위로 쌓고 있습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만든다면 사실은 옆으로 퍼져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범용성을 놓고, 그리고 제품의 부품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이렇게 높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부족해지고 있어요. 아, 이런 것도 좀 덮어줘야 무슨 의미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여기에 이렇게 덮개가 없어졌다는 거 좋은 점이고요. 그리고 여기 예전에 여기서 물이 들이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인지 여기에 살짝 이렇게 홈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요게 아, 요 정도로 물이 안 들이칠까 하는 생각이 <laughs> 들긴 하는데 다 이유가 있겠죠. 요 안쪽에서 뭔가 많은 것들을 바꿔놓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여기에 이렇게 살짝 꽁 올려놓은 건 아마도 안에 흡기구에 물이 들이치는 걸 막아주는 그런 용도로 생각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 전자제어 서스펜션 없다고?
N라인인데 전자제어 서
아, 바라는 것도 많으시네.
디자인
나중에 N 사세요. N. N 라인이란 말이에요, 얘는. 그리고 지금 보면 이렇게 보닛이 낮다 보니까 프렁크가 더 작아진 것 같습니다. 보닛을 굉장히 낮게 뽑았고, 그래서 프렁크가 낮아졌지만 그래도 저는 괜찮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볼록하고 앞에 프렁크 있는 게 나으세요? 아니면 이게 좀 납작하고 프렁크 없는 게 나으세요? 이게 낫죠? 이게 낫죠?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저는 볼록한 건 유지하고 여기에 램프만 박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렇지 않고 평평하게, 그리고 여기도 오목하게 이렇게 만들어놔서 훨씬 더 날렵한 디자인으로, 야, 요거라면 오, 사고 싶다, 사고 싶다는 생각이 절로 드네요. 그죠?
그런 생각 들죠? 어, N라인은 휠 디자인도 이렇게 바뀌었네요. 요거 카본 느낌이 나는 그런 커버를 씌우고 있는데 요거 사실 큰 비용 드는 것 같지 않은데 여기다 딱 끼워서 공력도 향상시키면서 디자인 요소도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테슬라처럼 요걸 빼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힘 주면 빠질 것 같은데 아무튼 <laughs> 빼낼 수도 있고 이런 공력 휠로 사용할 수도 있는 굉장히 멋진 휠을 보여줍니다. 마치 이게 카본 같이 보여지기도 하네요. 뒤로 쭉 지나가서 여기 보면 이렇게 아래쪽에 black high glossy를 사용하고 있는데 black high glossy가 점점점 넓어지면서 옆에서 봤을 때 이 차가 뚱뚱해 보이는 걸 막아주고 있습니다. 꽤 낮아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날렵한 디자인인 것처럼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런 부분도 기존의 크롬으로 그냥 사용하던 거 이제는 이렇게 black high glossy로 바꿔서 훨씬 더 최신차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여기다 썬팅을 하게 되면 이게 훨씬 더 일체감 있는 느낌이 날 것 같아요. 그리고 뒷부분에서도 사실 여기에 날개가 하나 더 있었거든요. 굳이 두 개까지 있을 필요가 있었나 했는데 이번에는 이런 뒤쪽에 있는 높은 날개 없애고 이렇게 램프 하나 그리고 낮은 날개 하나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게 aerodynamic에 요게 두 개 있을 때와 요거 하나 있을 때 aerodynamic이 여전히 유지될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aerodynamic 팀이 굉장히 열심히 노력했다고 해요. 그리고 뒤에 보면 이런 것도 인상적이네요. 테일 램프에 브레이크 램프라든지 요 깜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주르륵 주르륵 켜지는데 엑셀 램프를 끝까지 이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이오닉 식스라는 글씨를 이렇게 검정색으로 보일 듯 말 듯하게 했는데 이것도 굉장히 신기하죠. 그런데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이게 플라스틱이 너무 플라스틱이에요. 이게 보통은 이제 플라스틱이 플라스틱인지 철인지 구별이 잘 안 되는 정도로 만들어 줘야, 그래야 이제 어 저기가 플라스틱인가? 어 놀라워라 이럴 것 같은데 이건 누가 봐도 어 저기 플라스틱이네 라고 그냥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정도로 플라스틱입니다. 브레이크 램프, 오 여기 약간 그라데이션 있어. 그라데이션 있어. 와, 미쳤다. 진짜 멋있는데요. High position stop lamp 중에 제일 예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예쁘네요.
어, 이거 포르쉐 구일일처럼 내려왔네요.
포르쉐 구일일? 아니 왜 자꾸 구일일을, 아 저 사람 진짜.
카메라도 두 개, 빌트인 하나.
카메라? 아, 나 진짜 별거, 별거 갖고 다 딜을 넣으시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구일일 느낌이 살짝 있긴 있고요. 자, 그리고 뒤쪽에 트렁크를 열면 이런 식으로 생겨 있습니다. 구일일과는 다르게 뒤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여기에 트렁크에 짐을 많이 실을 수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 트렁크 디자인도 조금 바뀌어서 약간 이게 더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대각선으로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이 그렇게 조금 더 넓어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여러 가지로 편리해진 것 같네. 그리고 또 아래쪽에도 보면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조금 더 제공되는데요. 뭐 역시나 비싼 자동차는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철판이 그냥 보이는 것이 조금 아쉽죠. 요거 부직포 하나만 더 더해주면 훨씬 좋은 소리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 좀, 요게 좀 그래요. 자, 그런 거 조금만 더 신경 썼으면 좋겠고요. 뭐 큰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네, 이런 것도 좀 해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분들이 플라스틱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을 많이 갖고 있는 것을 감안하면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리고 또 짐을 넣고 뺄 때 짐을 넣고 빼는 것을 스크래치가 나는 걸 막기 위해서 이런 식의 플라스틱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 플라스틱이든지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게 되는데 여기서 스크래치 안 나면 뭐해? 그 다음에 스크래치 날 텐데, 그런 생각이 살짝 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짧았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 알겠습니다. 일단 운전석으로 넘어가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지요.
자, 그럼 운전석으로 들어가서, 오, 야, 많이 바뀌었네. 야, 괜찮구만요. 그죠? 괜찮죠? 핸들 왜 돌아가? 시동 걸려 있는 거예요? 어? 뒤 들어가네. 우리나라 최초로 아이오닉 식스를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진 되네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우리나라 최초로 아이오닉 식스를 일 센티미터 시승했습니다. 어우, 주행 감각 좋구만요. 네. <laughs> 요거 굴러가지 않도록 막아줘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무선 충전 패드가 제공되는데요. 무선 충전 패드에 전화기 한 대 딱 놓을 수 있는 정도 공간을 제공해 줍니다. 어? 여기 어떻게 맥스가 잘 들어갈까 싶은 생각이 살짝 드는데, 맥스 윗부분에 카툭튀가 살짝 걸려서 요게 괜찮나? 씨 이십오는 카메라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 카메라 카툭튀에 딱 걸립니다. 요게 여기까지잖아요. 그러니까 카툭튀에 여기 걸려. 그래서 카툭튀가 여기 누르기 때문에 까딱까딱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살짝 걱정스럽긴 해요. 센터 콘솔 전체 디자인이 다 바뀌었는데 이 부분이 오, 사용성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기존에는 이런 것들이 무슨 테이블인가, 뭐 굳이 이게 이럴 필요가 있나 싶은 그냥 기다란 곳에 그냥 버튼들이 쭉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는 좀 버튼이 이쪽으로 오고, 여기 무선 충전 패드 있고, 여기 컵홀더 있고, 적절한 위치에 훨씬 더 잘 작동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신경을 많이 썼네요. 이 정도라면 이해됩니다. 뭐 온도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기존에 비해서 크게 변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공조장치 스위치라든지 여러 가지 기능들이 직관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요. 저는 여기는 불만은 없습니다. 기어 시프터는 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겼는데요. 카와우의 맷 왓슨 같은 경우는 이걸 가리켜서 무슨 그 성인 뭐라고 하잖아요. <laughs> 성인 뭐라고 하는데 후진 넣으면 진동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생각해보면 조금 그런가? 라는 <laughs> 생각이 들지만 지금 이상하나? 그런데 이게 하나가 아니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그래서 이게 <laughs> 묘한 느낌이 드는 그런 곳들이 곳곳에 있다. 그리고 이제 디스플레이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디스플레이가 이런 식으로 바뀌었는데 크고 아름답네요. 그리고 씨씨엔씨가 이제 지원이 돼서 씨씨엔씨를 통해서 여기서 다양한 스트리밍을 할 수 있어요. 지니뮤직 같은 거 됩니다. 오디오는 좀 바꿔줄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요. Active Sound Design도 제공이 되고 있고요. 보스 사운드 시스템을 여러 가지로 지원을 해줍니다. 근데 지금 봤을 때 오디오에 대해서 정말 신경을 많이 쓴 차냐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스피커가 지금 여기 보스라고 써 있기도 하고 굉장히 두드러져 있긴 한데, 근데 전체 스피커 개수가 지금 여덟 개입니다. 최대 여덟 개라는 게 지금 뭔가 경쟁 모델들 보면 열일곱 개씩 되거든요. 테슬라 열일곱 개예요. 그런 것들하고 생각해보면 아, 여덟 개는 너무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디오에 대해서는 좀 더 투자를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부분 크게 아쉬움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씨씨엔씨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요 안에 그래픽을 이런 식으로 바꿔줍니다. 포니 그래픽이 이렇게 나오고 굉장히 멋지죠. 그런데 문제는 포니 그래픽이 여기 있어. 다음 페이지에 또 있어. 아니, 그래픽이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픽을 몇 개 좀 해서 좀 페이지 넘겼을 때 계속 다른 느낌이 들었으면 좋겠는데, 중요한 건 지금 오티에이를 통해서 포니 업데이트가 된 거거든요. 앞으로 이 업데이트를 통해서 더 많은 것들을 지원해 줄 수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기대해 보게 됩니다. 아마도 이게 디자인이 몇 개 없어서가 아니라 이 디자인에 할당해 준 메모리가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디지털 사이드 미러 이렇게 나오거든요. 야, 디지털 사이드 미러 좋네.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잘 작동되고 있고요. 어, 선명하고 굉장히 좋잖아요. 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오, 요 플라스틱, 와, 요거 기존에는 여기 엠보 처리가 좀 이상하게 돼 있어서 요게 조금 빨래판이라고 내가 언제 빨래판이라 그랬어요. 냉장고 같다 그랬지. <laughs> 아무튼 그런 냉장고 같은 것이 훨씬 더 예뻐졌습니다. 그리고 옆에 불이 켜져서 그라데이션이 쫙 올라가는 거, 이런 것들도 예쁘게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여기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냉장고 야채칸 같이 생긴 거, 이젠 더 이상 야채칸 같이 보이지 않고 꽤 나름대로 멋있는 디자인으로 보여집니다. 그런 것들도 점점 업그레이드가 되는 걸 볼 수 있네요. 인테리어에서 이런 요소들도 잘 보면 색깔이 그냥 완전 검정색도 아니고 완전 하이 글로시도 아니고 그리고 크롬도 아닌 그 중간적인 색깔을 잘 선택하고 있는데 아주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에 전화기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전화기에 케이블 같은 거 꽂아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케이블 같은 거 꽂았을 때 케이블이 넘어가지 않도록 하는 이런 것들도 나름대로 홈을 만들어 놓고 있어요. 백 와트 충전 케이블이 있어서 이 충전 케이블이 이렇게 지나가서 여기로 지나가게끔 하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데요. 현대 정품 케이블을 인지해서 현대 정품 케이블로만 백 와트 충전이 되는 그런 기능을 제공해 줍니다. 여기에다가 스마트폰을 꽂을 수도 있고 여기다 놓을 수도 있고 여기다 놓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 여럿 있어서 나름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꽤 제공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조수석 글러브 박스는 이런 식으로 서랍형으로 돼 있어서 서랍형으로 돼 있는 게 사실 짐이 더 많이 들어가고 더 넣고 빼기 편하거든요. 그런 것들도 아주 잘 돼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가 여기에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마치 M 버튼처럼 정말 스포티한 자동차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는데, 주행 중에 주행하다 말고 드라이브 버튼을 바로 누를 수 있다는 점이 너무나 마음에 들고요. 이런 것들 위치가 정말 적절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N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 인테리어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또 빨간색 라인이 쭉 지나가는데 이것도 꽤 인상적이기도 하고요. 이브이 스톱 스타트에도 이렇게 빨간색 다이얼을 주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인상적입니다. 안쪽에 스티치가 이렇게 마련된 것도 멋지네요. 그리고 N이라고 여기 써 있는데 이 N도 아, 이 차가 N은 아니지만 N 라인이라는 걸 강조해주는 그런 요소로서 아주 인상적으로 자리 잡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멋집니다. 훨씬 멋져졌어요. 이 차는 뒷좌석이 사실 상당히 걱정이 되는데요. 뒷좌석에 앉았을 때 괜찮은가요? 너무 좋아요. 뒷좌석이 너무 좋은지 저도 한번 살짝 앉아보도록 할게요. 오, 뒷좌석에 앉았을 때 와, 이거 완전 빤빤하네. 완전 빤빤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여기서 발랑 놓을 수 있을 것 같은 공간을 제공해 주고요. 바람 나오는 구멍도 이렇게 제대로 만들어져 있어요. 아래쪽, 위쪽에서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백 와트 충전 케이블 두 개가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등받이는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등받이는 뒤로 젖힐 수가 없어요. 그죠? 등받이는 뒤로 젖힐 수는 없는데요. 그런데 이쪽으로 상당히 눕혀 있어서 굳이 이거보다 더 눕힐 필요는 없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등받이 각도는 너무 마음에 들고 무릎 공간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근데 한 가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바닥이 좀 높아요. 그래서 이 아래쪽으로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 주먹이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있습니다. 어, 발을 앞으로 뻗어서 이렇게 앉으면 사실 별 문제는 없겠죠. 근데 방석의 길이가 약간 이렇게 뒤로 바짝 당겨서 앉게 되면 머리 부분의 공간이 조금 부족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살짝 닿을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앉으면 되지 라고 생각한다면 뭐 괜찮고요. 이렇게 앉으면 살짝 닿는 정도, 네, 그 정도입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여기 이 N라인이다 보니까 가상 사운드를 켰을 때 뒤에서 계속 소리가 납니다. 지금 소리 들리세요? 아마 가속 페달을 밟으면 또 붕붕 하는 소리가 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 이렇게 컵 홀더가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폴딩을 어떻게 하는 거지? 아, 폴딩을 안에서는 못하고 저 트렁크 쪽에서 당겨서 폴딩을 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 줍니다. 어쨌든 뒷좌석 공간은 엉덩이가 많이 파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앉았을 때 뒤쪽으로 좀 기울어 있다, 요거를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까지 아이오닉 식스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역시나 아이오닉 식스 굉장히 기대했던 만큼 많은 것들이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우리가 갖고 있었던 선입견, 이런 것들을 과연 깨뜨릴 수 있을까 하는 우려도 있긴 한데요. 그럼에도 이번에 환골탈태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는 선입견 없이 새로운 자동차가 등장했다는 생각으로 다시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감이 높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떤지 매장에 직접 가셔서 직접 이 차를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사진은 잊어주세요. 사진은 뭔가 잘못 찍었어. 그 사진은 아니다. 그 사진은 아니고요. 새로운 차라고 생각하고 미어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자, 다음 관으로 넘어가시죠.
김한용의 모카 차의 이야기. 세상은 넓어 차들은 달려가지. 하나 둘씩 펼쳐지는 차의 모험. 바퀴 아래 세상은 무궁무진해. 모카에 몰두해 이끌림의 순간. 여기서 시작돼 이 행복의 꿈이.